안녕하세요.
네, 시청자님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?
예, 제가 한화오션이요.
한화오션.
3만, 네네.
네.
33,100원에 20%요.
33,100원에 20%요.
네네.
아, 요 종목 조선주가 잘 가나 했는데 지금 며칠 조금 밀려서 걱정이 또 되실 것 같고 오늘도 뭐 4% 넘게 밀렸고 해서 문의를 주신 것 같습니다.
네.
맞을까요?
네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어느 정도 기다려야 될지 궁금해서요.
전문가님. 오, 네네. 어떻게 보실까요, 전문가님?
우선 저는 부정적인 측면보다는 긍정적인 측면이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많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 중동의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고 있음에 따라서 지금 이제 해상운임 지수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도 조금 수혜를 볼 수가 있는데 특히 한화오션은 개별적으로도 조금 수주 건수들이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좀 종합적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추세, 올해는 좀 큰 폭으로 이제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어지고 있고 내년에 좀 실적이 더 크게 성장이 될 건데 이 부분들이 올해 3, 4분기에서도 분명히 주가로 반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한화오션은 다른 이제 조선주 관련 대비해서 저점 대비 많이 못 올라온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60일선을 조금 깼다가도 한 5% 마이너스 5% 정도까지 깨더라도 다시 한번 조금 반등이 돼서 올라가고 상승 추세를 조금 더 유지하려는 모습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추세 대응은 좀 하실 필요가 있다. 예를 들어 1년 평균선, 지금 시청자님 지금 화면 보고 계시죠? 예, 화면 보시면은 제가 이 노란 이제 여기 이제 초록색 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네네네.
이 초록색 선이 1년 평균선이에요. 1년 평균선이 만약에 깨지게 됐었을 때는 최근에 1년 동안에 좀 지지가 잘 나오다가 이제 상승 추세를 잡아서 올라가는 상황에서 1년 평균선이 깨지게 됐었을 때는 다시 한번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랬을 때는 아무리 모멘텀이 좋다고 하더라도 이 추세 상단에 터졌었던 이 상단부에 있는 이 구간들이 매물대로 좀 작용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1년 선이 깨지게 됐을 때, 1년 평균선이 깨지게 됐을 때 지금 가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29,000원대입니다. 29,000원대가 좀 깨지게 됐을 때는 그래도 조금 전량 정리를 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. 1년 평균선이 저는 깨질 가능성이 지금은 좀 적다고 보여지고요. 오히려 여기서 좀 되돌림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데 되돌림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1차 목표가를 이 직전 고점인 36,000원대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올해 4분기까지 본다고 했었을 때 2차 목표가를 저는 4만 원까지 좀 잡고 느긋하게 조금 대응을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느긋하게 기다려야 되겠네요.
예, 다만 1년 평균선이 깨지게 됐을 때 29,000원대입니다. 29,000원이 깨지게 됐을 때는 그래도 조금 전량 정리를 하시고 3분기 주역 종목들 제가 조금 업종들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는 쪽들이 있습니다.
예.
예를 들어 반도체라든지 이런 쪽이 좀 강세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조금 옮기셔서 포트폴리오를 조금 조정하는 전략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좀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네네네.
예, 잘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유,